꽈리고추 이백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연하고 부드러워서 잘 꽈부러지는 꽈리고추는 식감이 부드럽고 향이 좋아 고추짜박이를 만들기에 좋습니다. 준비한 꽈리고추는 꼭지를 제거하고 깨끗하게 씻은 후에 물기를 말려주세요. 씻은 꽈리고추는 작게 다지듯이 썰어주시면 되는데요. 먼저 꽈리고추의 크기에 따라 반으로 또는 십자로 잘라주시고요. 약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 간격으로 송송 썰어주세요. 승부욕이 없어 이기기 싫으신 분들은 다지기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청양고추도 열 개 준비해주세요. 매운맛이 있어야 고추 자박이가 더욱 맛있어집니다. 크기에 따라 십자로 자른 후 역시 작게 다지듯이 썰어주세요. 혼자서 썰기보다는 가족과 같이 썰어보세요. 서로 눈물 콧물 흐르며 얘기하는 훈훈한 장면이 연출됩니다. 홍고추도 두 개 준비해서 꽈리고추, 청양고추와 같은 크기로 썰어주세요. 떡이 아니라서 보기 좋은 게 먹기 좋은지는 모르겠지만 확실히 보기는 좋습니다. 양파도 이분의 일 개만 준비해주세요. 고추들 사이에서 소외감과 외로움을 느끼지 않도록 비슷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채소만으로는 최소한의 힘밖에 안 나니까 단백질 공급을 위해 잔멸치도 사십 그램을 준비해주세요. 꼭 잔멸치가 아니더라도 냉장고에서 화석이 되어가고 있는 중멸치나 국물용 대멸치가 있다면 잔멸치 대신 준비하시면 되고요. 오랜 시간 냉장고에 있었을 경우 약불에서 살짝 덮어 비린맛과 냉장고 냄새를 날려주세요. 웍이나 냄비에 들기름을 넉넉하게 네 스푼 둘러주세요. 몸에 좋은 들기름이니만큼 아낌없이 넉넉히 넣어주시고요. 불을 켜기에 앞서 작게 다져서 준비해놨던 꽈리고추를 넣어주세요. 역시 작게 다져놓았던 청양고추도 다 넣어주세요. 같은 고추로서 혼자 빠지기에는 좀 뭐하니까 홍고추도 그냥 지금 다 넣어주시고요. 이제 불을 켠 후에 발연점 낮은 들기름이 타지 않게 불세기를 중약불로 조절해서 볶아주세요. 고추를 이렇게 들기름에 먼저 볶아야 고추의 풋내가 나지 않습니다. 열이 올라온 후부터 약 삼 분 정도를 볶다가 작게 다져 놓았던 양파를 넣어주세요. 고추 양파가 다져서 들어갔는데 마늘이라고 이길 수가 없으니 다져서 한 스푼 넣어주세요. 불세기는 계속 중약불을 유지한 상태에서 모든 재료를 고르게 섞으며 볶아주세요. 양파가 반투명색이 될 때까지 약 삼, 사 분 정도 볶다가 물을 이백 밀리리터 계량컵으로 한 컵 반 삼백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 이제 여기에 덮어놓았던 잔멸치도 넣어주시고요. 감칠맛을 위해 멸치액젓 네 스푼을 넣어주세요. 여기에 양조간장 또는 진간장을 두 스푼만 넣어주시고요. 혹시 있을 비린맛이나 잡맛 제거 및 약간의 단맛을 돌게 하는 맛술을 네 스푼 넣어주세요. 지금부터는 불세기를 중불로 키워서 끓여주세요. 양념 국물이 자박해질 때까지 끓여서 졸여주세요. 건더기들을 가장자리로 헤쳐놓았을 때 가운데로 몰린 양념 국물이 자작해질 정도로 졸여졌으면 불을 꺼주세요. 마무리 담당 통깨를 두 스푼 넣은 후에 잘 섞어주세요. 뜨거운 밥 위에 올려 비벼 먹어도 맛있고 마른 김이나 쌈채소에 싸먹어도 좋고 잔치국수나 칼국수의 양념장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맛있는 고추 짜박이가 완성됐습니다.
입맛을 확 살려주는 고추짜박이. 작게 다진 고추를 제일 먼저 들기름에 살짝 볶아주세요. 풋내는 사라지고 풍미는 올라옵니다. 한번 만들어 놓으면 두고두고 요긴하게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고추짜박이, 오늘 한번 만들어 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